다항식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어요. 근데 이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이거 하고 또 에프엑스 플러스 이지엑스가 모두 x 빼기 칠로 나눠 떨어지는데 다음에서 알맞은 걸 찾으라. 일단 x 빼기 칠 일 차로 나누니까 나눠 떨어진다는 말에서 주어진 식에다 뭘 집어넣어요? 칠을 집어넣으면 이에프 칠 더하기 지칠이, 지칠이 영이죠. 마찬가지로 밑에 넣으면 에프 칠 더하기 이지칠이 영이라는 거. 얘는 에프 칠과 지칠은 숫자니까 어떻게 돼? 연립방정식 풀면 두 개를 뭐 다든 빼든 이게는 원점 지난 직선이네. 아, 두 개를 두 배에서 빼거든 다든 하면 지칠과 에프 칠은 뭐예요? 다 영이라는 결론이 나와요. 그러면 에프엑스와 지엑스 하나는 칠로 나눠 떨어, x 빼기 칠로 나눠 떨어지고 다른 거는 안 떨어진다 이 말이야. 이거 둘 다 칠 넣으면 영이니까 얘는 틀렸고요. 니은은 에프엑스, 지엑스는 x 빼기 칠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. 이거 확인되나? 에프 칠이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뭐로? x 빼기 칠 큐엑스 이렇게 되잖아. 지칠이 얼마? 영이니까 지엑스 역시 x 빼기 칠의 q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둘이 곱한 것은 x 빼기 일이 몇 개 있어? 두, x 빼기 칠이 두 개씩 있으니까 x 빼기 칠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지는 거는 맞죠. 그 다음에는 칠은, 아, 디귿은 얘가 x 빼기 칠로 나눠 떨어지냐 물으니까 주어진 x자리에 칠을 넣은 게 영입니까? 묻잖아. 그럼 g에 f의 칠이잖아요. 그러면 g에 에프 칠이 영이잖아. 근데 지영이 영이냐? 지금 알 수 있는 건 지칠이 영인 건 알지만 지영은 영인지 몰라요. 따라서 주어진 식은 반드시 x 빼기 칠로 나눠 떨어진다고 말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옳은 것만 골라라니까 이 디귿은 틀렸고 답은 이 번이 답이다. 자, 일단 천천히 다항식을 일 차로 나누는데 나눠 떨어진다. 나머지가 얼마다 하면은 주어진 식에다가 x 빼기 칠이면 칠을 집어넣어서 영, 뭐야? 나눠 떨어지면 영이다. 그래서 에프 칠, 지 칠을 구하시고 영이라는 것 때문에 다음 중 옳은 거 찾으면 되지. 됐나요? 둘 다 영이니까 x 빼기 칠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게 답이 되었습니다.